이겨내, 이겨내. 오, 오. 오! 박수. 아.
아, 좋다. 미경이 잘한다. 왜 안 나와? 아, 왜 안 나와?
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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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아이, 민지.
다시.
아이.
여기까지야, 여기까지.
어, 올라가, 올라가. 올라가. 손가락 올라가. 어, 올라. 구야. 구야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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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내려오는데.
야, 멋지다.
원더풀.
어디겠어? 얘랑 플라스틱 컵 손잡이 다니까 열 개 다시.
요게 저 요만 괜찮고 요거 요거 한다가 그게 한다 그러더라.
어?
거기 잡으시고 확 당기.
어, 원리를
어.
와!
원리는 아무나 원리는 필요 없네.
어. 어, 그러니까.
하면서 딱.
아이, 다시 해봐. 하나, 둘, 쓰리, 쓰리.
어떻게 불렀지? 어떻게 불렀지? 어떻게 불렀어? 대단하다.
내가 꽉 잡았지 아까.
어, 그래. 꽉 잡았지.
어? 꽉 잡았지.
어.
그렇지.
야, 이마 날라가. 먼저 조심해. 이마 날라가. 하나, 둘. 어, 둘.
아 이게 이게.
아이. 역기, 역기?
아, 된다. 원리는 원리는 맞았어.
와.
다시 다시.
다시.